대구 경북 오백 개 저수지 가운데 칠십 퍼센트가 인명구조 장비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는데, 차이 지난 일월 대구 달성군 한 저수지에서 중학생 다섯 명이 물에 빠져 열세 살 남학생이 구조 장비 없이 맨몸으로 친구를 구하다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지만 걔 아직도 장비 보강 등 관련 대책은 추진되지 않고 있는데요. 김중진 대구 안전생활실천시민연합 대표. 에, 그 안전장비, 구조함 같은 장비를 모든 저수지에 설치해가고 시민들이 유사시에 사고가 나더라도 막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. 라며 시민들이 많이 이용하는 저수지부터 우선순위를 정해 설치해야 한다고 해서요. 헤헤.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식의 안전대책이 되풀이되는 일은 더 이상 없어야겠습니다요.